자, 이번에 해볼 게임은 GROUNDED 2 해보겠습니다. Early access고요. 아직 끝까지 다 안 나온 것 같아요. 본작 새 게임. 난이도 헉? 난이도는 보통으로 3인칭, 1인칭. 이런 게임은 1인칭이지. 뭐야, 이름이 최대야?
I'm Willow, yeah? You can pick I'm Willow, yeah? You can pick.
Hi there, I'm Pete. I know all about arthropods. Hi there, I'm Pete. Hi there, I'm Pete. I know all about arthropods.
훅스로 가보자. 공원 world 이름 강김모 앞마당. 일단 해보죠. 일단 한번 해보는 걸로. 가기 전에 감도 체크! 조금만 빠르게. 25, 30씩만. 오케이, 됐다. 여기서 풀려났나 보네. 아, 우리 내 자리 있고. 어이구.
The city park? I knew it! It got miniaturized again!
시립공원에서, 어휴.
Why?
어휴, 바퀴 뭐야.
I need to jog my memory.
어휴, 징그러. 이건 뭐지? 음료수인가? 아, 바퀴 뭐야. 아유, 징그러워. 저기 뭐 있다. 안 봐, 안 볼 거야. 헉, 여기서 뭐 찍고 있었다. 아니, 여기가 작은 세상인데 이미 이렇게 구비된 거는 여기서 연구 또 하고 있었단 거네.
Why would Ominent build a tiny surveillance room in the park?
맞네, 감시실이 있네.
I want to give that entire company a swirly.
인정! 변기물 세례를 퍼붓고 싶군. 쓰레기통 봐봐. 뭔지 모르겠어. 아, 60프레임 나오는 거 마음이 아쉽네. 잠겼네, 여기. 레벨 10.
Hey, they got the news on TV? That's Dr. Tully. Wait.
아, 이걸 버거를 만든 사람이 부신 게 아니라 닥터 툴리가 뽑은 거구나.
Shoot, he tore off Burgle's head and shrank himself down. I think I followed him here to get Burgle's head back.
아, 버거의 머리를 되찾으려고 돌아온 거구나. 뭐야, 본인이 원해서 온 거잖아. 점프. 점프 엄청 높네. 여기로 못 가나? 웅크리기. 웅크리가 Alt야? 왜? 컨트롤 뭔데? 아, 컨트롤 대시야 또. 알았어. 주변을 탐사하세요. 작동해! 작동하라고!
아, 그냥 타면 되는구나.
Get your Gabby 2K.
<laughs> 그냥 패버리기. 오우씨, 안 펴진 줄 깜짝 놀랐네.
Done. That's gotta be a new record for me.
병정개미 알을 구해와야 돼. 그럼 병정개미를 타고 다닐 수 있네? 도토리 껍질도 하나 더 있어야 되네. 아니 전에 근처 개미집 조사 한번 하고. 일단 자, 어디 갔어? 다시 덤벼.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아파. 근데 창 깨지겠다. 덤벼. 아, 완벽한 타이밍에 막으면 패링 되나 보네? 지금! 잡았다. 아, 알았다. 어떻게 하는지. 오케이, 오케이. 완벽한 타이밍에 막으면 패링 되네. 이러면은 방패를 만들 이유가 더 생겼네. 수액이 없어. 수액, 수액. 수액 좀 먹게. 기다려봐. 수액 먹고 싸우자. 우와! 야! 너 뭔데? 자식아, 너 F킬러 맞고 싶어? 미안해. 으흐. 어디까지 쫓아와요? 아니. 아니, 씨. 아. 어디까지 쫓아가지? 클로바 없나? 클로바? 클로바가 없네, 클로바. 거미랑 짱 뜨자. 스탯 채우고. 야, 덤벼. 너 이제 파괴했어, 내가. 잠깐만, 손상됐다고요? 잠깐만 기다려봐. 이렇게 때리기 있어요? 아이, 진짜. 수리하고 있는데, 이씨. 조약돌 어딨어? 돌도 많았는데? 조약돌이다. 아니, 수리하고 있는데 때리기 있나요? 수리했고. 밴드 두 개로도 넌 이겨, 이 자식아. 일로와. 지금 한눈 팔아서 그렇지. 어디 갔어? 아, 이 자식 쫄아서 도망갔네. 일단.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지금. 덤벼. 자식아, 자식아, 자식아. 지금. 자식아, 지금. 그렇지. 아유, 한 대도 안 맞고 잡지, 이 자식아. 어? 나 패링 잘한다고. 키키. 이제 알만 구해가면 되겠다. 어, 나 횃불 안 만들었나? 안 만들었나? 그리고 머리 좀 고치긴 해야 되는데.
Light 'em up.
전투 병정거미 알 다 훔쳐와. 빈집털이에 두 마리 다 잡았어. 어? 너네 엄마 아빠 둘 다 잡았어, 얘가. 어? 애들이 왜 반대? 어! 와, 잠깐만, 나 스텝 없는데? 다시, 다시, 침착하게. 지금. 새끼야, 새끼야, 새끼야. 새끼야, 새끼야. 새끼야, 새끼야, 새끼야. 지금. 어. 아! <laughs> 도망가. 쫓아온다. 가는 길에 만들어. 비음만 하고 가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짜식아, 짜식아, 짜식아. 짜식아, 어쩔 건데? 지금! 짜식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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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주 그냥, 어? 이지하죠? 패링 다 해, 나는. 어? 패링 귀신이야. 어, 뭐야. 전등이 있네? 어, 개미 왜 이렇게 많아? 어? 뭐야, 여기 시설이 있네? 아니, 여기 들어오는 거 아니었나? 아, 약 좀 많이 갖고 올걸. 뭐 올 거야? 올 거냐고. 올 거냐고. 이씨. 아주 그냥, 어? 너 내 앞에서 내가 너, 어? 짜식아, 이씨. 뭐야? 지금! 짤목 자식들이요. 너가 죽인 거야, 알았어?
약이 없다. 잠깐만. 먹을 거 없다. 저 병정거미 또 있네.
Need salt and chili oil.
야야야야야야! 아이. 돌연변이 탭은 뭐지? 창술가 창을 던질 때 피해량 증가. 아, 이런 게 있구나. 특성이 있네. 헉, 개미 왜 이렇게 많아, 병정개미? 이 새끼야, 뒤에서 날 질러. 지금. 지금, 자식아, 다 파였지, 내가. 너 이제 내 손바닥 아니야, 이 자식아. 들어갈 수 있나? 들어갈 수 있다. 어! 찾았다! 이거 가져가야 되는데? 이거 못 가져가나? 이거 가져가야 된다고. 아우, 진짜 안 열어주네. 근데 갈 길은 없고. 덤벼. 채우고. 덤벼. 지금, 지금, 지금! 아, 한 번 맞았다. 두 번 맞았다. 이렇게 할게요. 지금. 그렇지. 와, 애들 왜 이렇게 많아? 아, 밥 먹고 하고 싶은데? 지금. 그렇지. 잘 막았고. 이렇게 잡았다. 저기 많다. 드디어. 아, 하나밖에 못 들고 가네. 근데 어디로 나가요? 일단 저장이. 여기 나가는 길인가? 싸, 찾았다. 어! 자, 내려. 못 나가게 하네, 이씨. 지금! 그렇지. 오케이, 잡았다. 가는 길에 하나 더 있을 것 같은데? 미리 저것 좀 마셔놔야겠다. 안 먹어져. 내리고. 먹고.
올라가는 길이 없네. 할 수 있는 건가? 안 파지네. 왜? 어! 어! 싸가지 없는 자식. 맞고. 침착하게. 차! 차! 새끼야! 다 막았지? 어? 당황했지? 아니, 올라가는데 이 길막하고 있네. 아, 왜 이렇게 많아, 이씨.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몇 마리가 있는 거야? 아, 이제 안 되는데? 저장해. 저장 플레이해. 이거 나가는 길이야. 아니, 다시 다 리젠 됐나 보네. 그래놀라 바 먹으면 피차나? 어, 회복된다.
I wish it was noodles.
다행이다. 아으, 진짜 너 뭔데? 짜식아, 어? 아, 그냥 별의 벌레들이 다 나와서 막네. 아으, 너 뭔데? 아, 두 마리다. 뒤로 와서, 뒤로 와서. 어, 너무 아파. 어? 두 마리 있다. 최종 고비다. 하나 간다. 다시 온다. 다시 뒤로, 다시 뒤로. 천천히. 한 마리씩 잡아. 자, 아, 막았잖아! <laughs> 와, 저기가 최종 고비인가 보네. 하... 와, 왜 이렇게 빡세냐, 여기 나가기? 자꾸 가, 자꾸 가.
My throat is so dry right now.
마시지 않으면 죽습니다? 빨리 잡아, 빨리 잡아.
마실만한 거 없나? 마실만한 거. 처음에 못 마시고. 산성샘 많이, 많이, 많이 먹었다. 마실만한 게 없네? 수액 못 마셔? 아이씨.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80초. 와, 애들 왜 이렇게 많아? 아이씨, 그냥 도망가. 아유. 아, 다 밖이다. 마시고 와야겠다. 오케이, 나이스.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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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물, 물, 물. 물 어디지? 물이 안 보여. 물 있다. 저기 있다.
Ready to break up a sweat.
오케이, 다시 가보자. 아, 가는 길 애들이 다 뭐라 그러니까. 이씨. 잡아놔.
<gasps>
미안, 스태미나 좀. 이씨. 아니,
I watched a snail crawl along the edge of a straight razor.
그 짝은 누군디요? 다 막아놨네. 자식들아. 다 갔나 보다. 알만 가지고 튀면 되겠다. 튀어! 아, 뭐야, 저 모기는.
Real scientific.
이씨. 아, 뭐야, 얘. 아, 안 돼. 다 나왔는데. 와. 아니, 저 모기 뭐야? 와, 살아나왔다. 자, 쉽지 않네. 저기 물 또 있다. 물 또 먹어. 맛이 안 돼. 아, 도토리 껍질이 없네, 이씨. <laughs> 움직인다. 징그러. 오. 넌 뭐니?
Who's a good bug?
얘도 가방이 있네.